예, 우리 안 교수님 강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도움이 됐고요. 아, 김교신 선생님과 다석 유영모의 관, 관계, 그 교류 문제, 예, 사월 첫째 우리 주일에 소개한 바가 있는데, 다석 선생의 제자인 박영우 선생은 김교신이 충실한 유영모의 제자였다, 사제지간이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박상인 선생은 아, 존경을 했지만 사제지간은 아니다, 여러 면에서 그렇게 이제 서로 팽팽한 <laughs> 평행선을 그으면서 이 얘기를 하는데, 아, 반 선생님 경우는 두 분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좀 물어보고 싶네요.
저는 두 분의 관계 또는 함석헌 선생님하고 김교신 선생님 그, 그분들의 관계를 보면서 굉장히 끈끈한 동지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비록 어, 좀 추구하는 바 아니면 그 어떤 어, 사상의 기틀 이런 것들이 어, 조금씩 서로 다르다 할지라도 어, 무엇을 위해 하고 있는지를 충분히 알았기 때문에 어, 서로 어, 이, 음, 동지로서 또는 부족한 부분을 서로 이렇게 어, 메꾸어주는 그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고요. 어, 누가 누구의 선생이고 제자인가는 사실 저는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 간에 음, 열려있는 태도로 어, 서로를 존중하면서 그것이 민족을 위한 아니면 또 세계의 어떤 그 음, 영적인 또는 지성적인 또는 어, 역사적인 의미에서 뭐 그때 그런 생각을 다 품으셨을지 모르지만 조선지리 소고를 보면은 이미 김교신은 세계 역사에 대한 생각을 이미 품고 있는 걸 볼 때 다석 유영모나 함석헌 선생님도 어, 상당히 폭이 넓은 분들로 저는 봅니다. 그리고 윤 신부님 하셨던 강의를 제가 들었고요. 너무 많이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그 유영모 선생님에 대한 생각도 많이 더 깊이 알게 되었고 그런 의미에서 보니까 김교신 선생이 왜 유영모 선생과 깊이 있게 교류하고 그리고 심지어 잘 이해 못하는 자기 사람들에게 그 동료들에게도 유영모를 어, 이렇게 배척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음, 교류하도록 하는 그런 태도를 취했는지 저는 충분히 다 이해 못했지만 음, 어느 정도 감은 좀 잡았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네, 스승과 제자보다 아주 정말 운명을 같이 하는 동지로서 함께 교류하지 않으셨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laughs> 그 부분은 또 이제 그러니까 뭐 교학상장, 네, 우리 또 김태창 선생님의 저파군생 그런 그 관점에서 보면 예, 굳이 제자였다, <laughs> 스승이었다, 요거도 좋긴 하겠습니다만은 동시대를 살아나셨던 도반이었다, 뭐 요 정도 하면 서로 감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네. 네. 네, 네.